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자, 오늘은 티웨이 항공 입사하면 뭐 주나 컨텐츠를 한번 <laughs> 찍어보려고 해요. 자, 일단은 사진으로 어떤 것들을 주는지 남겨두겠습니다. 뿅! <laughs> 자, 이제 하나씩 이네쌤이 소개해주세요.
네, 우선은 어, 티웨이 항공 입사하면은 그 선물 박스 같은 걸로 어, 딱 나눠줍니다.
어.
그래서 저도 되게 감동이었어요. 딱 입사를 했는데 오리엔테이션 시간에 이제 그거를 받게 돼가지고 어, 입사를 한 것도 이제 너무 기뻤는데 그런 선물까지 주니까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선물 박스도 되게 단단하고 퀄리티가 있었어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뭐지?
어, 기분 좋게, 어,
하면서 그 되게 네, 큰 쇼핑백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열어보면 까만 색깔 반짝반짝한 상자가 있고 그걸 열어보면은 요런 아이템들이 지금 어, 저희 눈앞에 아이템들이 있는데 다는 못 들고 왔어요.
음, 어,
다는 못 들고 왔는데 우선 하나하나씩 조금 먼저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거 탑승권 이런 식으로 해서 줍니다.
음, 오,
근데 여기 보면 정말 감동인 게 저희 입사일을 넣어서 어, 이름과 함께 예쁘게 해서 줍니다.
음, 오,
그리고 뒷면에 보면은 Welcome aboard 이렇게 어, 티웨이 항공의 도전을 함께할 여러분의 입사를 환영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코팅해서 주세요.
아,
어, 네, 이렇게 주셨습니다.
어, 정성이다.
네, 그리고 달력.
<laughs> 이십사 년 달력.
<laughs> 달력. 네.
네.
이거를 댓글에 달아주시는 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한 분 선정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다. 한번, 한번 조금 보여줘도 될까요?
네. 아, 네. 안에 좀 보여드릴까요?
이천이십사 년 달력. 짜잔! 오, 딱 이렇게 써있네요. 우리가 이제 일월이니까 일월부터 사용한다고 하면 뒤에 보면 이렇게 그림도 있습니다.
음.
어, 이거 너무 동기부여 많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를 딱 가지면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채용이 많을 거니까 어, 한 월 한 월 이렇게 넘기면서 좀, 어, 동기부여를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요거는 우리 추첨을 통해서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께 한 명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유용했던 게 이 거울입니다. 거울.
어, 귀엽다.
네. 조그만한 거울인데 되게 사실 이런 것도 살려면 다 돈이에요. 그쵸?
음.
<laughs> 근데 이제 외모 점검을 좀 해야 되는 일이 많기 때문에 어, 요거 조그만하게 계속 가지고 다니면서 어, 남자 동기분들도 되게 잘 쓰시고, 어, 네.
음.
주머니에 쏙 들어가니까 이런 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원래 밥 먹고 나서 이 거울 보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때 이제 항상 그 유니폼은 작거든요, 이 주머니가.
맞아요. 네. <laughs> 음.
그래서 작은 거에서 착 나와서 많이 봅니다.
음. 음.
좋아요.
그다음에 또 요거 칫솔, 칫솔 살균기 요거 있습니다.
오. 오.
네.
우와.
음.
이렇게 네, 여기 칫솔 하나 딱 들어갈 수 있는 공간으로, 그다음에 어, 무선 패드, 충전 패드, 티웨이 항공. 네, 요거는 사실 다 주는 건 아니고 그 받았어요.
오,
그 네.
잘하는 사람.
<laughs> 힘들어가지고 뭐 퀴즈 맞추기 뭐 이런 거 재밌는 시간에 받았어요.
<laughs>
네.
오, 아, 진짜 굿즈들이 많네.
그리고 네. 그다음에 충전기. 네. 요렇게 생긴 충전기 옛날부터 요즘 이거 많이 쓰잖아요.
음, 맞아요.
이제 그, 그 되게 큰 그런 거 안 쓰고, 네, 요렇게 생긴 거 되게 많이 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갖고 싶었는데 계속 그 저는 큰 그 충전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돈 아깝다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사진 않았었는데 이때 딱 받았어요.
음, 오, 티비라고 써있네요.
네, 여기도 티웨이라고 예쁜 게 적혀 있고, 여기는 아마 거치할 수 있는 <laughs> 공간으로 네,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아, 오, 좋습니다.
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퀄리티 좋네요.
그다음에 티 배지.
<laughs> 이거 보통 약간 이, 이거 여기에다가 이렇게 많이 끼고 다니잖아요.
네. <laughs> 주십니다. 네, 맞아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네, 많이 끼고 다닙니다. 이렇게 하면 근데 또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에 뭐 조심하라고 뭐 당부를 말씀하시면서 주시긴 하셨는데, 네, 이렇게 많이 하시죠?
어? 음,
네.
네. 어, 저 티웨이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잘 어울리는데요? 네. 어, 아이디 카드줄을 이거 말고 하나 더 주세요. 지금 티웨이가 어, 포켓몬이랑 지금 모델 캐릭터로 지정을 하고 있죠. 근데 지금 어, 그래서 여기 보면은 동그랗게 어, 포켓몬 볼까지.
오. <laughs> 포켓몬볼.
네, 너무 귀여워요 이거.
어, 진짜 귀엽다.
네, 이렇게 쭉 늘어나. 그리고 또 이렇게 파우치도 주십니다. 어, 저희 이제 헤어 키트나 이런 거 들고 다녀야 되잖아요.
음.
승무원 필수품이니까. 근데 어, 요런 게 없다면 사실 다 돈이에요. <laughs> 살려면 다 돈인데, 네, 네, 여기도 이제 로고가 적혀 있고 요런 것까지 살뜰하게 챙겨주셔서 저는 진짜 너무 티웨이 감동받았습니다.
음, 헤어키트, 미니 헤어키트 느낌? 음.
네, Good, 네, 좋았어요.
어, Good.
그다음에 이것도 받은 건데, 네, 네, 요거는 그 유, 유에스비, 네, 티웨이 항공 비행기 유에스비요.
어, 귀여워.
여기 머리를 <laughs> 비행기 머리를 이렇게 따면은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
머리를 따주세요. <laughs>
네, 유에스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어, 유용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뭐 발표할 때나 뭐 과제할 때나 어, 교육기관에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다 펼쳐놓고 보니까 생각나는 에피소드가 요거, 요거 안 가져와서 저 경위서 한번 썼어요. <laughs> 네, 요거 안 가져와가지고 경위서 한번 썼는데, 요거 이제 여기 달고 다녀야 되는 네, 교육기관의 이 명찰인데, 어, 여러분 꼭 <laughs> 네, 입사하셔서 잘 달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맞아, 맞아. 네, 맞아. 경위서 근데 안 쓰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아.
<laughs> 근데 경위서는, 어, 이름이 되게 무섭잖아요.
네.
경위서?
네.
완전 큰일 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진짜 경위서 안 쓰는 사람 없으니까 어, 교육하다가 이제 한 번 받는다고 해서 너무 속상하지 마세요.
우리 너무 솔, 솔직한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이거 진짜 음, 맞아요.
어, 네, 근데 이거 사실 아무도 얘기를, 승무원 교육 받을 때 얘기를 안 하는데, 경위서 안 쓰는 사람 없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진짜로.
<laughs> 네.
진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한 번 쓰는다고 해서 속상해하지 마세요. 다 비행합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많지만 않는다면.
네.
자, 요렇게 우리 티웨이 항공 어, What's in my bag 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 한번 끝내봤는데 어, 티웨이 항공을 좀 준비하는 친구들에게 동기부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네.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